만만하게 보이는 사람의 6가지 습관. 혹시 당신도 사람들한테 만만하게 보인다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그게 성격 때문이 아니라 반복된 습관 때문이라면요. 구독하시고 니체의 초월자 관점으로 당장 끊어야 할 6가지 습관을 짧게 정리해 드릴게요. 끝에 단 한 문장이 진짜로 태도를 바꿔줍니다. 첫째, 과도하게 눈치 보는 습관. 항상 분위기부터 살피면 사람들은 이렇게 느껴요. 아, 이 사람은 자기 판단이 없구나. 눈치는 배려의 뼈대가 아니라 때로는 스스로를 낮추는 신호가 됩니다. 오늘부터는 괜찮을까? 대신 나는 지금 뭐가 맞다고 생각하지? 이 질문으로 바꿔보세요. 둘째, 말끝을 흐리는 습관. 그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말끝이 흐려지는 순간 자신감뿐 아니라 주도권도 같이 사라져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짧고 단단하게 한 문장으로. 셋째, 선을 넘어도 가만히 있는 습관. 한번 참아주면 상대는 배워요. 여기까지는 괜찮구나. 그래서 니체는 말하죠. 침묵은 이해가 아니라 때로는 허락이라고. 거창할 필요 없어요. 그 말은 불편해요. 그건 여기까지 해요. 경계는 싸움이 아니라 내 삶의 규칙입니다. 넷째, 시선을 피하는 습관. 눈을 피하면 사람들은 불안하거나 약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시선은 말보다 빠른 태도니까요. 정답은 째려보기가 아니라 편안하게 2초 유지하고 미소 살짝. 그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다섯째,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습관. 겸손과 자기 비하는 달라요. 저는 원래 못해요 같은 말은 내가 나를 먼저 낮추는 선언이 됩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아직 익숙하지 않지만 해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사람들의 평가보다 먼저 내 마음의 자세를 바꿔요. 여섯째, 사소한 일까지 도움을 구하는 습관. 쉬운 일마저 맡기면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의지력도 능력도 낮다고 평가하기 쉬워요. 오늘은 딱 하나만요. 작은 일 하나를 혼자 끝내기. 그게 나를 믿는 연습이 됩니다. 정리할게요. 사람을 만만하게 만드는 건 성격이 아니라 반복된 태도입니다. 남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습관을 넘어서는 사람. 오늘부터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나는 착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다. 이런 마음의 근육이 필요하셨다면 지금 구독해두셔도 괜찮습니다.